기본 블랙에다가 어 요거 로즈쿼츠, 약간 라벤더에 가까운 그런 로즈쿼츠인데 요번 여름에 요 컬러 대박인 거 아시죠?
음. 네. 로즈쿼츠. 네.
트렌드 컬러.
그럼요. 음.
그다음에 이 melange, 이것도 진짜 이뻐요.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다 드리겠습니다.
포켓 다 있고.
지금 사이즈만 정하시면 되고, 어, 사실은 저희가 이것도 착용하고 있잖아요.
예. 네.
시계도 나중에 상품평 남겨주신 분들 가운데 백 분 추첨 들어가서 요 썸머의 jewel 시계까지 저희가 또 준비를 했어요.
음. 예쁘네요. <laughs>
예쁘죠? 맞아, 맞아, 맞아. 여름에도 이런 거 하나 찾아야 돼요.
네.
자, 시원해 보이는 블랙과 화이트 중에서 여러분께 선물로 또 준비하고 있는, 어, 방송 시작이 됐습니다. 자, 린넨라이크 소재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어, 리얼 린넨은 구김이 많이 가기 때문에 시원한 건 알지만, 고가인 거 알지만 구김이 너무 많이 가고 세탁에 좀 문제가 있죠.
음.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 된다거나 돈이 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린넨라이크 소재를 요즘에는 브랜드마다 많이, 어, select을 해요. 소재가 어떻게 보면 더 시원하고요.
그러니까요. 아, 저희가 입자마자 <gasps> 아, 이거 진짜 일단 몸에 안 붙으니까 너무 좋아.
네.
아니, 그리고 린넨이 분명히 린넨 느낌은 맞는데 또 구김도 진짜 안 가니까 지금 보세요. 돌돌 말아서 막 어머 잘 떨어지는 거.
난 이게 너무 좋아.
저 우리 계속 이거 입고 막 앉았다 일어났다 소파에 앉아 있고 끄덕 없어요, 고객님.
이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음.
진짜 원단이 너무 좋죠.
원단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핏은 대박이에요.
네.
워낙 이제 CREAM by MINIMUM은 정장 브랜드잖아요.
네.
그래서 정장 바지나 이런 바지의 핏에 대해서는 워낙 노하우가 대단한데 기본 정장 바지와 같은 앞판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데 다, 어, 페이크로 해서 약간 정장 바지처럼 패턴을 넣고 주머니는 다 쓰실 수 있게 손이 쑥 들어가는데 이런 데 이제 턱을 잡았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여유 있는 턱 자체가 쭉 내려오면서 엉덩이 있는데 진짜 뭐 이런데 왜 허벅지 있는 데가 우리가 여름에는 땀도 많이 나는데 들러붙으면 더 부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뒤에 보세요.
네.
되게 여유 있죠. 앞에는 이렇게 눌러주는, 그리고 그냥 정장 바지 같은 그런 패턴이 들어가 있고 주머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여기 여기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기 때문에 여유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 앞에가 뭐 이렇게 딱 판판하게 붙지가 않고 여유 있게 충분하게 입으시면서 뒤에는 다 밴드.
네.
이게 지금 다 밴딩 처리되어 있으니까 사실은 뒤가 밴딩이 없으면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하세요. 위에 상의를 입기가 애매하다. 여기가 끼니까. 근데 여기가 여유지면 앞서서 구입하셨던 블라우스라든지 슬럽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아이템하고 코디가 아주 자유, 자유롭게 가능하시고, 그다음에 이런 원단들이요 하나도 몸에 붙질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안 붙어요. 이렇게 앉아도요 안 붙고, 사실은 이 린넨라이크 소재가 좋은 게 뭐냐면 구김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